잘 나가던 수진 일 구역 악재를 맞게 되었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이 조합원 분양가가 비싸게 나오게 되면서 이 감정가 대비 조합원 분양가가 너무 차이가 나니까 추가 분담금이 많이 늘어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에 따라 지금 앞으로 수진 일 구역 잘 갈 수 있냐 이런 걱정 그리고 우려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에 대한 저의 의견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우선 지금 왜 이렇게 수진 일 구역의 추가 분담금이 많이 나온 것일까? 이것에 대한 변동 가능성은 없을까? 이에 대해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조합 분양가가 높게 나온 이유, 그러니까 추가 분담금이 많이 나오게 된 이유는 두 가지 꼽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가장 큰 원인인데 세대수 감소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당시 자료를 가져왔는데 이 수진 일 구역이 시공사 선정 당시에 오천육백육십팔 세대를 지을 수 있다라고 계획을 했어요. 그래서 용적률 인센티브 받아가지고 뭐 이백육십오 퍼센트 받으면은 뭐 이 정도 지을 수 있다라고 가능했던 거죠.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수진 일 구역이 잠깐 사업 시행가 늦어졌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왜 늦어졌냐? 그때 이제 성남공항 비행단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아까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우리가 오천육백 세대 짓는 거로 이제 건축심의를 발표해가지고 통과를 했는데, 사업 시행가 때 성남공항에서 아, 우리 그거 안 된다, 너희 그냥 십오 층으로 세대수 줄여서 지어라 라고 요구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수진 일 구역 그 당시 주대위원장의 글을 가져온 건데, 주대위원장은 아, 우리가 속도 때문에 부득이하게 일단은 이 군공항 요구로 아파트를 짓고 대신에 나중에 이 경미한 변경으로 해가지고 세대수를 다시 늘릴 수 있다, 군공항이 동의만 해주면은 바로 우리가 세대수 되찾을 수 있다 라고 해서 이번에 세대수가 감소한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말에 수진 일 구역 사업 시행가 날 때 세대수 몇 세대로 지었냐, 요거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오천육십 세대로 거의 육백 세대가 날라갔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구 타입이 가장 많이 날라갔는데, 요거 그냥 러프하게 오백 세대만 잡아도 요거 지금 분양하면 십억 정도 받잖아요. 근데 건축원가 빼서 뭐 총 뭐 순수익 남는 게 육억이다라고 치면은 거의 삼천억 정도의 수익이 사라진 겁니다. 이 군공항 요구 받아들이면서. 그래서 반대로 말하면은 수진 일 구역 조합원들이 이 삼천억 정도를 이제 부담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일 인당 추가 분담금 기준으로 일억에서 일 점 오억 정도가 늘어나는 원인이 이제 이 세대수 감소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 분양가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엘에이치에서 발표한 자료인데 이 일반 분양가를 평당 그냥 삼천사백만 원으로 적용을 했다라고 사업성 계산을 할 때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그래서 실제 분양가는 오구 타입이 지금 팔억 삼천대, 그리고 팔사 타입이 십일억 중반 수준인데, 이 구성남 대장인 수진 일 구역의 입지를 감안하면은 저는 요거 낮은 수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에 분양을 했던 뭐 해링턴 스퀘어 같은 경우도 평당 기본이 삼천칠백에서 높게는 뭐 거의 사천만 원 가까이 받았거든요.
또 최근, 최근 이제 일반 분양을 하는 이 대조 일 구역 힐스테이트 메디알레 수진 일 구역과 그러니까 성남과 비슷한 급이라고 조금 보고 있는데요. 여기도 지금 분양가가 평당 사천오백만 원 수준의 일반 분양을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번에 엘에이치에서 발표한 거는 평당 삼천사백 기준으로 총수입을 계산해서 비례율이 백 점 오 퍼센트를 잡아놨는데, 이걸 기준으로 지금 공사비가 뭐 이 점 구조 잡아놨죠. 이것도 많이 늘긴 한 건데요. 어쨌든 이걸 기준으로 만약에 평당 사천오백을 받으면요, 수진 일 구역은 지금 기준으로 비례율이 한 백삼십 퍼센트 이상 나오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보수적으로 말씀드렸던 평당 사천만 원 정도만 받게 된다라고 하면은 세수 변경 없이도 비례율이 한 백십오에서 백이십 퍼센트까지는 어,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이 비례율이 요 정도만 늘어나도 또 추가 분담금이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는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수진 일 구역은 이 세대수 감소 그리고 낮은 분양가 때문에 예상보다 높은 추가 분담금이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 사업성 그대로 수진 일 구역이 끝나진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정말 최악의 상황, 세수 증가도 못하고 그대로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일반 분양가 상승으로 비례율이 상승을 함으로써 추가 분담금 감소가 가능해 보이고요. 낙관적으로는 이 일반 분양가 상승과 또 세대수 증가를 통해서 본질적인 사업성 증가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아시겠지만 여러분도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일 날 수진 일 구역 주대위하고 뭐 주민들하고 엘에이치를 찾아가가지고 단체 항의했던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이 당시 이제 주민분들, 보유자분들이 수백 명 정도 찾아가가지고 이제 거의 뭐 불만을 성토하는 자리가 있었는데, 아마 사업을 시행하는 이 엘에이치 측에서도 아마 깜짝 놀랐을 겁니다. 이번 감정가 발표 그리고 분양가 발표에 따라서 이 주민분들, 이 보유자분들의 강도, 이 충격이 정말 컸고 이 불만의 강도가 엄청 강했기 때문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엘에이치가 이번 발표 자료를 공개했을 때 아, 발생할 수 있는 충격이 이 정도로 클 줄은 정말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엘에이치 측에서도 바로바로 부랴부랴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정가, 조분가 나오고 나서 사월 삼십일 날 바로 뭐 주대위랑 엘에이치랑 긴급하게 회의를 진행했다. 그래서 뭐 임대 비율 너무 많은 것 같다. 그거 자기들도 인정한다. 그래서 요거 시인해가지고 요거 줄이는 거 요거 검토 중이라고 하는 것 같고, 또는 뭐 이제 군 공안과 협의를 통해서 이제 다시 이 계획고를 통해서 세대수를 늘리는 방향, 요걸 다시 추진을 하고 있다. 그래서 사업성을 개선하는 방법을 모색 중이다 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결론은 이제 소통 부족이 정말 아쉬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엘에이치나 또는 주민대표회의 측에서 이렇게 이번에 발표하기 전에 뭐 평균 감정가, 이거 추가 분담금이 이 정도 나올 것 같다 라고 미리 소통을 했었다라면 아마 이 주민분들이나 보유자분들이 속도를 잠깐 늦추더라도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사업성 개선 부분을 마무리 짓고 진행하자는 공감대를 형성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이 너무 아쉽고요. 근데 다만 그래도 저는 좋아질 여력이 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뭐 세대수 증가나 분양가 상승으로 충분히 좋아질 여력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 어떤 분들이 뭐 지금 와서라도 사업을 지연시켜서 또는 중단시켜서 사업성을 확실히 확보하고 가야 되냐 뭐 이런 질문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좀만 기다려서 확실히 바뀔 것이 확실하다면 기다려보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 좀 걸릴 것 같다면은 저라면 일단 사업을 진행해 나가면서 사업성을 개선시키는 방향이 맞다라고 봅니다. 이 수진 일 구역 사업 시행가 났잖아요. 요거 쉬운 일 아니거든요. 이 단계까지 못 오는 재개발, 재건축이 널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관리처분인가 후 이 주 전까지는 속도를 내도 된다고 봐요. 이주를 하고부터는 뭐 이주비, 뭐 금융비용이 크기 때문에 리스크가 너무 크지만 뭐 그 전까지는 큰 비용이 안 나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관처가 나야 이게 입주권이 되는 거고요. 그 후로부터 아 이제 수진 일 구역이 아파트다 라고 인정을 받기 때문에 주변 신축 시세에 확 붙으면서 혹시나 사업성이 부분적으로만 회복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시세 차익으로 메꿀 수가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최근 성남 재개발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수진 일 구역 감정평가 결과 이슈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 그래서 최근 잠깐 영상 쉬었었는데요. 앞으로는 꾸준히 성남 투자 관련 소식, 그리고 매물 업데이트 이런 것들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계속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